부자는 자기 자산을 담보로 돈을 불리고 일반인은 자기 노동을 담보로 생존합니다. 이 차이를 만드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정보입니다. 대출, 모르면 불안해서 못 쓰고 알면 기회가 생깁니다. 대출의 시작은 오래전 고대 메소포타미아까지 올라갑니다. 고리대금이 있었고 부채 문서도 있었어요. 그럼 한국은 어땠을까요? 1960, 80년대까지만 해도 대출은 특권이었습니다. 은행은 대기업 재벌에게만 돈을 빌려줬고 일반 서민은 사채를 이용해야 했어요. 1997년 IMF, 2008년 금융위기, 2020년 팬데믹, 이 세 번의 큰 사건을 거치면서 대출은 제도화되고 대중화됩니다. 즉, 국가가 대출을 관리하는 시대가 된 거죠. 과거의 예를 들어볼까요? 지금은 흔하게 맞는 전세자금대출, 월세보증금대출, 사금융, 사채의 영역이었어요. 창업을 할 때 청년정책자금 또는 미소금융으로 저금리나 무담보로 창업자금을 대출해줍니다. 예전에 창업한다? 그럼 무조건 사채였어요. 자, 그럼 결론은 이거예요, 여러분. 과거에는 개인이 알아서 해야 했던 이런 고위험 대출을 이제는 정부가 제도권 안으로 끌어들인 겁니다. 그리고 그 흐름을 아는 사람만이 좋은 시점에 좋은 상품을 제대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돈이 없어서 무너지는 게 아니에요. 돈을 잘못 빌려서 무너지는 겁니다. 신용점수, DSR, 한도, 금리, 보증, 이거 하나만 잘못 걸리면 인생 10년 고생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 흐름만 정확히 알아내면 내 자산을 불리는 도구로 쓸 수 있어요.